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 말씀, 신약성경 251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을 가족 구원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라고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가족 구원이라는 이 주제로 말씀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희 가정에서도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 아버지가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위해서 한 15년 정도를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도 예수님을 믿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저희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성도님들을 향해서 이런 식으로 가족을 전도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직 그것이 준비되지 못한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저희 아버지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다면 그때 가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해 주셨더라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가정에서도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눈물로 기도의 씨앗을 뿌리면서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간절한 것이 바로 성도님들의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함께 읽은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에게도 우리와 같은 슬픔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가족과 또 친척 또 민족이 아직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현실을 보면서 바울도 슬퍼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바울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이방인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바울이 받은 사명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바울의 가족과 친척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바울은 슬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절을 보게 되면 바울의 일평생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아무래도 역사상 크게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럽의 3분의 1이나 되는 광활한 땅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교회를 세워갔던 것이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울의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같은 민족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울의 일평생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을까? 바로 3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친척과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면 스스로 자신이 끊어져서 저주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 가족이, 내 친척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나 바울은 저주를 받아도 좋다. 그 정도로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기도 제목은 바로 자신의 가족과 친척이 구원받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히 기다리고 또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세 가지는 무엇일까를 오늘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이것을 다른 말로 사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사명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무언가 굉장히 대단한 일을 하고 굉장히 큰 일들, 큰 업적을 이루는 것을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오지에 나가거나 정말 저 밖으로 나가서 저 세계, 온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귀한 사명이고 귀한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받은 한 가지 사명은 바로 다름 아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가 바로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성도님들의 가족을 구원하고 그 가족을 구원하셔서 세계 열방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각 가정의 사명자로 파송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한 사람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누구를 통해 볼 수 있는가 하면은 바로 우리 함께 읽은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바울의 삶을 보게 된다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다 때려잡아서 죽이려고까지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믿는 유대교의 율법에 의하면 자기가 의롭다 함을 받기 위한 방법으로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때려잡아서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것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에게 한 가지 변화가 일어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뒤쫓아갔다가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었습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자 바울의 인생이 예수님을 믿기 이전의 바울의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바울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을 때 그는 더 이상 예수 믿기 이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인생에서 이제는 수많은 이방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을 이렇게 변화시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이 이야기하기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을 그렇게 변화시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바울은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다 때려잡아서 죽이고자 했던 바울의 인생이 결국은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해 주시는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다 때려잡아서 죽이는 것이 내가 의롭다고 여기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구나라는 것을 바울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니까 결국은 바울의 인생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자의 인생으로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에게는 변화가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흘러 들어올 때 그 변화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로 믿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를 경험하고 있고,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 가족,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어떤 죄인도 능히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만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변화된 사람이 그 변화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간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할 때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사랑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커지면 커져갈수록 그 사랑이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흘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18살 때 처음으로 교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저희 집안은 불교를 믿는 집안이었는데요. 보통 불교를 믿는다고 하면 이제 절에는 잘 안 가면서 나는 이렇게 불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은데, 저희 집은 부모님은 정말 절을 너무 잘 열심히 다니셨던 분이셨습니다. 제가 살았던 집이, 저희 부모님과 살았던 집이 경기도 평택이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항상 절은 인천으로 가서 절에 가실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셨던 그런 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이렇게 교회에 나간다라는 거, 그거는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 교회를 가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저희 어머니께서 어느 날 보니까 성경책을 읽고 계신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는 항상 제 기억 속에 어떤 분이셨는가 하면은 불경을 가지고 다니실 정도로 늘 항상 그 가방에 불경을 가지고 다니시고 그 불경을 읽으셨던 분이셨고, 그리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초등학생 때 저에게 그 반야심경을 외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경을 외우면 그 용돈을 주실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불교를 사랑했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분이셨는데, 저는 이제 물론 반야심경을 다 외우지 못했고 그냥 이제 흉내만 내는 정도였습니다. 이제 용돈을 벌기 위해서 했던 거였는데, 이제 그 정도로 저희 집에서 뭐 성경책을 본다라는 거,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18살 때 제가 학교를 갔다 왔는데 저희 어머니 자리에 이렇게 성경책 두꺼운 게 놓여져 있는 것을 보고서는 제가 이게 너무 전 이게 어린 마음에 좀 놀라서 어머니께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성경책을 읽고 계시냐고 물어봤을 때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삶이 좀 힘드셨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이 굉장히 좀 어려운 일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어머니께서 거의 밤낮으로 일만 하시고, 제 아직도 기억에도 저희 어머니 항상 악몽에 시달리고 늘 우울하고 예민하시고, 그러니까 사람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어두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 어머니 막 사람들도 막 피하시고 막 그럴 정도로 굉장히 온전치 못하셨던 분이셨는데, 이제 어머니가 말씀해 주시기로는 이제 어머니 입장에서 이제 좀 뭔가 인생을 포기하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을 때, 결심이 섰을 때, 어느 날 문득 들었던 과거의 기억이 무엇이었냐면 친구 따라서 그 교회 성경학교 갔던 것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 한번 교회라도 한번 나아가 볼까 라는 생각으로 이제 교회를 나가셨는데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이제 믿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를 보니까 성경을 읽으시면서 이제 성경을 읽으시고 또 거기서 위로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들 입장에서 교회 가자라는 말을 당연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머니 따라서 교회를 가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약간 지금까지 저는 살면서 가지고 있던 지론 중에 하나가 사람은 변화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지론이 있었었는데, 저희 어머니를 생각할 때마다 사람은 변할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느끼게 해주셨던 분이 저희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야기도 그렇고 또 제가 경험했던 저희 어머니의 모습에서도 볼 수 있었듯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뭐 잘나서 글을 잘 알아서 성경을 읽고 거기서 위로를 받았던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어머니에게 부어지니까 어머니가 거기서 위로를 얻고 인생을 다시 이제 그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말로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면 다 때려잡으려고 했던 그 살기 등등했던 바울, 그런 사람도 변화시킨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변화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사명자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저도 마찬가지로 늘 항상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면서 사명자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라는 것이 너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우리가 기도를 강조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하면 좋을까를 좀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가족을 놓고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가 하면은 먼저 그 영혼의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자주 했던 표현 중에 하나가 마음이 어두워서 아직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라는 표현을 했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 상태는 이와 같이 어둡고 빛이 없는 그 어두운 마음 상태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어두운 마음을 가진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밝혀져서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중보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3장 18절과 19절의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수님의 사랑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도 가장 위대하고 탁월하고 높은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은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의 목숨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라고 질문한다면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의 목숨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야지만 비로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믿지 않는 가족을 놓고 기도할 때 그 십자가에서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을 발견하여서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께로 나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그 가족을 구원하셨음을 믿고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 말씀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리고 그 간수 한 명이 그 바울과 실라에게 와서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던 거에 대해서 바울과 실라가 대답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간수 한 사람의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그 간수의 가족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했던 그 말씀 그대로 그의 가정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처럼 우리의 가족을 놓고 기도할 때, 여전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또 예수님을 믿는 나를 통해서 그 가족도 이미 구원하셨습니다라고 믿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그것이 언젠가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가족이 아직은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가족을 구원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하면서 기도한다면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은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별히 반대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가족을 전도할 때 우리가 부딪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반대도 있고 핍박도 있고 또 어려운 고난을 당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저희 아버지와 부딪혔던 문제가 있었었는데 항상 그 제사 문제로 저와 많이 갈등을 이렇게 겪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버지와 이제 제가 이렇게 아버지와 이렇게 더 갈등이 심해지게 된 계기가 있었었는데, 제가 이제 16살 때 교회를 나갔을 때 어느 날 저희 목사님께서 저를 이렇게 부르셔가지고, 성민아, 제사상 앞에서 절대 절하면 안 된다. 이거는 하나님께 우상숭배하는 죄를 짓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렇게 저에게 그 권면을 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은 그렇게 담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laughs> 제가 좀 간이 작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아버지한테, 아버지 제가 제사 안 지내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막 말할 정도로 그렇게 대담한 사람이 아닙니다. 전 사실 대담한 사람이 아닌데, 근데 이제 온 가족이 모여서 제사를 준비하고 있을 때 자꾸 그 목사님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제사 드리는 척하고 이게 나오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나름 꾀를 생각했었는데, 자꾸 이제 목사님께서 성민아, 그거는 우상 숭배하는 죄이기 때문에 절대 제사상에서 절을 하면 안 돼라는 그 말씀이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참다 참다가 그 제사 온 가족이 이렇게 제사를 드릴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제가 말을 꺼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늘부터 제사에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전 제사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때 딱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이제 아버지의 반대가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를 나가는 것조차도 반대를 하시면서 늘 항상 이 부분이 아버지와 저와 이제 갈등의 문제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이게 굉장히 아버지의 반대가 심하고 또 아버지랑 이런 문제로 인해서 계속 부딪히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계속 그 낙심하게 되는 이제 상태에 이르게 되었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때 아버지가 저를 반대하셨기 때문에 반대하신 것이 오히려 저의 믿음을 더 굳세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반대에 부딪히고 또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어려운 고난을 당하게 됐을 때 우리가 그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그 순간 낙심할 수도 있지만 그 순간 우리가 떠올려야 할 것이 바로 이러한 상황이 오히려 나의 믿음을 더욱더 확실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6절과 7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2000년 전 이 베드로전서를 읽었던 당시 성도들의 삶을 보게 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참 많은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근데 그 반대가 주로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하면은 그의 가족들, 그리고 친척들, 또 동료들, 그리고 같은 지역에 살던 사람들로부터 오는 그 반대와 핍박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때 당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종교, 우상 숭배를 하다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오히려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반대하고 핍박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베드로가 이제 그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오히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고 가족들로부터 반대에 부딪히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은 오히려 너희의 믿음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된다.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고 위로해주고 있는 것이 방금 함께 읽은 말씀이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가족들로부터 반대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주변으로부터 때로는 조롱 섞인 말을 듣고 또 어려운 고난을 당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주시고 확실하게 만들어주셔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그렇게 연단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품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반대에 부딪혀서 우리가 낙심하게 되는 상황이 올지라도 그 순간 우리가 도리어 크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그렇게 확실하게 다듬어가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6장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이 말씀을 우리가 품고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이미 과거에 이루어져서 그냥 과거로 흘러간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먼 미래에 언젠가는 오겠지라고 하면서 우리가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지금 우리 이 자리 가운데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변화시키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가족 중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진 않지만, 그러나 그런 가족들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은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족들을 구원해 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 열심을 내어서 우리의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감격 속에서 살아가기를 기도하면서 늘 항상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을 통해서 온 가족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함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명자로 세우셨고 그 가족들에게 파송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구원하시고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나를 변화시켜 주셔서 나를 통해 온 가족이 구원에 이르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어려움에 부딪히고 반대에 부딪히고 고난을 겪을 때가 있지만 그 순간 도리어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언젠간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나 자신을 통해서 우리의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날마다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어서 우리의 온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조금도 부족하지 않게 날마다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항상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가족들로부터 반대에 부딪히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지만 그런 순간조차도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확실하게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날이 올 줄 믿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문을 지금도 열어놓고서 두 팔 벌려 하나님께서 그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정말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 가족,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오며, 그리하여서 우리의 가족들이 구원받고 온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전파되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정말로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 전파하여 주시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들고 우리의 가족들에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세워서 보내주셨으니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복음을 듣는 우리의 가족들마다 정말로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 가족이 구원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온 가족을 구원하셔서 세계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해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우리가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의 경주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행복한 가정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온 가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